푸른 카리브해 그 깊은 바다에서 시작된 정글바비의 첫 저녁 식사 이야기. 지금 함께 떠나보시죠. 수심 554m 그 깊은 바다에서 류수영은 40분간 줄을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1m짜리 황새치를 낚아 올렸죠. 되게 근사한 경험이었다라며 류수영은 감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새치류를 간절히 원했던 윤남노. 류수영이 들고 온 황새치를 보고 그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황새치 해체쇼. 윤남노의 칼질이 시작되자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회가 완성됐죠. 칼에서 기름이 느껴질 정도예요. 그 말처럼 황새치의 질감은 예술이었습니다. 윤남노는 마케 스타일로 황새치 회에 마늘을 돌돌 말아 멤버들에게 한 입씩 건넸습니다. 너무 탱글탱글해요. 이거 뭐야, 진짜 맛있다. 그리고 이어진 황새치 타르타르. 숟가락으로 뼈 사이를 긁어 특제 간장 소스를 더해 완성된 요리. 깨처럼 오독오독 터져요. 입안에서 녹아요. 이어서 crayfish와 람비까지 등장. 윤남노는 해물짬뽕탕 요리에 돌입합니다. 잡내를 잡기 위해 팬에 구운 머리, 마늘과 고추기름의 향긋한 콜라보. 간 안 해도 돼요. 이 국물은 진짜예요. 밥 위에 초장 찍은 회, 참기름 한 방울로 완성된 최고의 조합. 너무 쉽게 만들 수 있는데 이 맛은 상상 이상이에요. 하지만 새벽 주방에서 또 다른 요리가 펼쳐집니다. 윤남노 조용히 컵라면을 끓이기 시작하죠. 이틀에 한 번 안 먹으면 성격 이상해져요. 라면은 짝수부터입니다. 진심 어린 그의 컵라면 사랑. 웃음도 감동도 함께였죠. 다음날 아침 김옥빈과 이준은 바다로 향합니다. 무려 20kg 장비를 짊어지고 작살총을 든 두 사람. Lionfish 사냥 성공. 그리고 1% 확률의 고래까지 목격합니다. 오늘도 레전드 갱신한 정글바비 마이너스 카리브밥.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